시청자 여러분, 한류타임즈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외신도 놀랐다는 음악 신동 정동원. 인터뷰에서 드러난 그의 놀라운 영어 실력과 그가 왜 언어 천재라 불리는지 그 비밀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모든 것이 순식간에 벌어졌다. 스포트라이트가 그를 비추자 정동원은 단 한치의 떨림도 없이 카메라 앞에 섰다. 어린 나이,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깊은 집중력과 결단력이 스며 있었다. 전 세계 외신 기자들이 모인 자리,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에게 고정되었다. 긴장감은 숨조차 쉬기 어려울 만큼 극에 달했다. 기자가 첫 질문을 던지자 정동원의 입에서 나오는 영어는 그야말로 완벽했다. 발음 하나하나, 억양과 문법, 심지어 감정을 담은 표현까지. 외신 기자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서로를 바라봤다. 어린 나이에 이렇게 유창한 영어라니. 숨 막히는 순간이었다. 그저 놀라움만으로는 표현할 수 없었다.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순간 얼어붙은 듯 숨을 죽였다. 하지만 그가 언어 천재로 불리게 된 것은 단순히 영어 실력 때문만은 아니다. 정동원의 음악적 감각과 언어 학습의 결합은 그야말로 경이로웠다. 음악과 언어는 그의 뇌 속에서 서로를 보완하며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냈다. 인터뷰 중 그는 영어로 질문을 받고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뉘앙스를 설명하면서도 영어 표현을 곧바로 연주에 맞춰 바꿔 설명했다. 이 장면은 기자들뿐 아니라 SNS와 유튜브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과거를 돌아보면 정동원의 어린 시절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 어린 나이부터 그는 음악과 언어를 동시에 접하며 자신만의 학습법을 개발했다. 피아노 건반 위에서 손가락을 움직이며 영어 단어를 읊조렸고, 노래 가사를 분석하며 문장 구조를 체득했다. 주변 친구들은 놀랐지만 그의 부모는 묵묵히 지켜보며 지원했다. 그 결과 정동원은 언어와 음악이라는 두 가지 영역에서 모두 비범한 재능을 보여주게 된 것이다. 인터뷰가 진행될수록 긴장감은 점점 고조됐다. 카메라는 그의 손짓과 표정 하나하나를 담았고, 정동원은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모든 질문에 답했다. 기자가 예상치 못한 복잡한 영어 질문을 던졌을 때 그는 잠시 생각하는 듯 보였지만 곧 자신감 있게 대답했다.
그 순간 현장은 숨죽인 경외심으로 가득 찼다. 외신 기자들은 인터뷰 후 서로의 의견을 나누며 한 목소리로 말했다. 이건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니다. 그는 진정한 언어 천재이자 음악계의 혁신가다. 이러한 찬사는 인터넷과 SNS를 통해 빠르게 퍼졌고 정동원의 이름은 단순한 신동을 넘어 세계적인 화제 인물로 떠올랐다. 정동원의 비결은 결국 꾸준한 연습과 호기심, 그리고 끝없는 도전 정신에 있었다. 그는 단순히 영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결합시켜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해하고 체득했다. 또한 실패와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표현과 언어적 도전을 즐겼다. 이것이 바로 그가 언어 천재라 불리는 이유이며 외신이 놀랄 수밖에 없는 이유다. 오늘의 인터뷰는 끝났지만 그 여운은 오래 남았다. 어린 소년이 펼치는 음악과 언어의 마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전 세계 팬들은 그의 다음 도전을 기대하며 숨죽여 기다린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목격했다. 평범한 신동이 아닌 시대를 뛰어넘는 언어와 음악의 천재를. 인터뷰가 끝난 후에도 현장의 긴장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기자들은 스마트폰과 녹음기를 내려놓고 서로 놀란 표정으로 속삭였다. 정동원, 저 정도 나이에 상상을 초월해. 한편 팬들은 이미 SNS를 통해 영상 클립을 퍼뜨리며 정동원은 진짜 천재다 라는 댓글을 쏟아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인터뷰 후 뒤풀이 자리에서 정동원은 또 한 번 모두를 놀라게 했다. 영어뿐 아니라 일본어, 중국어로도 간단한 인사를 건네며 기자들과 소통하는 모습은 마치 오래전부터 세계를 무대로 살아온 사람처럼 자연스러웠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 아이, 앞으로 어떤 기록을 세울까? 정동원의 비밀은 단순히 재능만이 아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음악과 언어를 결합한 특별한 루틴을 실천해왔다. 하루를 시작할 때 영어 뉴스와 일본어 라디오를 들으며 피아노로 멜로디를 따라치며 단어와 문장을 반복했다. 단순한 학습이 아니라 감각과 언어를 연결하는 훈련이었다. 그의 부모는 정동원에게는 공부와 연습의 경계가 없다. 모든 것이 놀이이자 배움이라고 설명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오늘 인터뷰의 장면으로 이어졌다. 기자가 던진 난해한 질문에도 잠시도 흔들리지 않고 음악적 감각과 언어적 직관을 동시에 활용해 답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경이로웠다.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숨조차 쉬기 어려울 만큼 집중했고 모든 순간이 역사적인 장면처럼 느껴졌다. 정동원의 이야기에는 한 가지 교훈이 담겨 있다. 천재성은 단순한 재능에서 비롯되지 않는다. 호기심, 끊임없는 연습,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 그리고 자신만의 방식을 찾는 창의적 학습법이 결합될 때 세상은 그를 언어 천재라 부를 수밖에 없다. 앞으로 정동원이 펼칠 음악과 언어의 여정은 더욱 기대된다. 인터뷰 한 장면으로 이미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그의 성장과 도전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리고 우리는 목격했다. 어린 소년이 만들어가는 세계를 놀라게 할 무대. 언어와 음악이 결합된 천재의 탄생을. 정동원의 이번 인터뷰와 그의 영어 실력 공개는 단순한 뉴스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어린 나이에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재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의 결과물이다. 기자들의 질문 하나하나에 흔들림 없이 대답하고 음악과 언어를 자유자재로 연결하는 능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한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어떻게 영어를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었을까? 그의 비밀은 결국 꾸준함과 창의적 학습법에 있다. 정동원은 단순히 책을 읽거나 단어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언어를 동시에 경험하며 자신의 두뇌를 훈련시켰다. 피아노 건반 위에서 영어 문장을 읊조리며 멜로디와 언어를 결합하고 노래 가사를 분석하며 문법과 표현을 체득하는 과정은 그가 왜 언어 천재라 불리는지를 설명하는 가장 명확한 증거다. 또한 정동원의 사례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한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노력과 호기심, 그리고 자신만의 학습법이 있다면 누구든 놀라운 성장을 이룰 수 있다. 정동원은 그저 타고난 재능을 가진 아이가 아니라 매일 스스로를 시험하고 도전하며 한계를 뛰어넘는 아이였다. 이러한 태도야말로 진정한 천재의 조건임을 우리는 그의 모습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그의 성장 과정과 인터뷰에서 드러난 순간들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더 큰 가능성의 시작을 보여준다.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신동을 넘어 음악과 언어를 결합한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걷고 있다. 전 세계 팬들과 언론은 그의 다음 행보를 숨죽여 지켜보며 어떤 놀라운 장면이 펼쳐질지 기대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정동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감을 준다. 재능은 시작일 뿐 노력과 열정, 창의적 학습, 도전 정신이 결합될 때 비로소 세상을 놀라게 하는 힘이 된다. 어린 나이에 이룬 성취이지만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우리는 그가 펼칠 미래의 놀라운 도전과 성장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정동원의 다음 행보가 궁금하다면 계속해서 한류타임즈와 함께 주목해달라. 그의 음악과 언어가 만들어내는 놀라운 순간들을 놓치지 말자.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우리 모두는 그 여정을 함께 응원하고 지켜볼 수 있다. 정동원, 그는 단순한 음악 신동이 아니다. 그는 세계를 놀라게 할 언어와 음악의 천재이며 앞으로의 기록과 도전은 우리 모두에게 또 다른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다.